안녕하세요. 또 저예요. 최근에 이렇게 보니까 영상 조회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어차피 제가 그렇게 조회수 크게 신경은 쓰지 않지만 그럼 더더욱 내가 하고 싶은 대로도 한 번 더 해봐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laughs> 오래간만에 또, 오래간만은 아니네요. 며칠 전에도 이제 대본 없이 했었으니까 또 대본 없이 떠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아무 말 대잔치가 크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언제 끝날지 모르고 언제 어떤 이야기가 스물스물 이렇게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 저도 모르고. 왜냐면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어제 썼던 거거든요. 어제 이제 광장 보고 나서 이제 초반 리뷰 정도 했었는데, 요즘에 쇼츠 진짜 많이 뜨긴 많이 뜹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일을 하고 왔어요. 항상 뭐 일을 하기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일을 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조금 이 저를 부르는 콜이라고 하는데, 이런 배달 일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좀 경제가 풀리나 보다. 전에는 나가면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그 확신으로 나갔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나가도 돈을 벌 수 없다. 10,000원 벌 때도 있고 막 못 벌 때, 아예 0원일 때도 있었었고, 이게 아무래도 오토바이 먼저 주고 이게 순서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보니까 이 배민 플러스 쿠팡 플러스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협력사들 먼저 챙겨주는 거야. 협력사들 먼저 가까운 데 오는 것들 이 사람들 먼저 뿌려주고, 그 다음에 협력사는 아니지만 오토바이 분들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멀리 가는 이 차들을 이제 뿌려주는 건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멀리 가는 차건이 없으면은 없을 수도 있어요. 콜이 없을 수 있어. 네, 그렇게 없었었단 말이죠. 근데 최근 어제까지 갑자기 좀 이렇게 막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지? 인원이 빠진 건지 아니면은 배달을 많이 시키시는 건가, 아니면 경제가 살아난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도 좀 기대해 볼 만하다 해서 이제 오늘 나왔단 말이죠. 오늘 11시 제가 40분쯤 나온 것 같아요. 11시 40분쯤 나와가지고 첫 번째 콜을 받았는데, 첫 번째 콜이 이제 음식 조리가 12시 7분에 끝나는 걸로 돼 있었는데, 이게 그 가게가 너무 바쁘신 거야. 바쁘다 보니까 이게 거의 22분에 나왔어요, 음식이. 나는 또 7분에 한다고 했으니까 좀 더 일찍 가 있었단 말이죠. 한 12시 4분쯤 이제 갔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거의 대충 한 20분 정도 기다렸는데, 아무튼 고 시작 이 단추, 우리가 그 얘기 하잖아요. 첫 단추를 잘 끼야 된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고 내가 스스로 인정하는 순간 이 단추를 잘못 깬 것 같아가지고 인정하지 않으려고. 괜찮다, 이럴 수도 있다, 그 후반에 탄력 받아가지고 잘하면 되지 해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이 생각, 나는 계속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첫 단추가 잘못 깨졌음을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단추가 좀 잘못 깨진 거예요.
되게 오래 기다리고 또 가는 건 또 얼마 안 걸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콜이 안 오더라고. <laughs> 이미 그 핫 이렇게 와 했던 열기가 확 죽은 듯한 느낌. 뭔가 고요하고 그랬습니다. 그런 것도 있었고 또 뭐랄까요. 그렇게 좀 시작부터가 또 그러니까 또 지금 이 핸드폰 요것도 <laughs> 어떻게 지금 보시는 거는 아무 이상이 없어 보이지만 제가 핸드폰을 떨어뜨렸어요. 배달하다가. 그것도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가 정리할 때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이 꼬마김밥집이에요. 꼬마김밥집을 오늘 두 번 들렸거든요. 첫 번째는 오전 아니지. 첫 번째도 뭐 한 2시인가 3시쯤에 한번 들리고 이제 마지막 타임에 이제 5시쯤에 그쪽에 이제 잡힌 거야. 그래서 이제 올라갔는데 여기가 약간 그 아스팔트가 아니라 그 왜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땅 재질을 뭐 그 회색인데 울퉁불퉁한 회색 있잖아요. 세멘이라고 해야 되나? 시멘트? 뭐 이런 걸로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그런 땅이셔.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물건 가져와서 이제 제가 차를 댈 데가 없어서 약간 이렇게 경사진 데다가 이렇게 됐단 말이죠. 이렇게 차를 이렇게 댔어. 차문을 딱 열고 음식을 넣고 내가 타려고 하는데 얘가 닫힌 거야. 문이. 내가 닫으려고 하는데 지금 아직 닫기도 전에 음식 넣고 이렇게 손을 넣기 전에 이 손을 친 거죠. 문이. 이렇게 탁, 탁. 정말 슬로우 같아서 탁 치는 순간 어? 안 돼! 핸드폰이 빠지. 야! 이랬어요. 하, 진짜. 그래서 이제 괜찮나 해서 봤는데 안 괜찮죠. 그런 땅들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laughs> 이게 그 핸드폰 케이스가 돼 있어도 탕 하면서 핸드폰 케이스랑 분리되고 깍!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괜찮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참 오늘 되게 열심히 해보려고 좀 더 일찍 나와가지고 부지런히 하려고 했는데 부지런히도 안 됐고, 이게 핸드폰도 깨먹고, 그래서 혼자 막 이거를 좋게 생각하려고. 왜냐면 이런 거에 영향 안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 또한 그런 사람이고 싶었어요. 이런 거에 전혀 영향 받지 않고 쿨하게 핸드폰을 쓰다 보면 떨어뜨릴 수도 있지 뭐. 아, 오늘은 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으면 오늘은 저런 날인가 보지 뭐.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넓은 사람이고 싶은 거죠. 내 스스로가. 저는 지금 제가 저를 봤을 때는 그렇게 괜찮은 사람, 멋있는 사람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부족함도 많고 앞으로도 배워가고 채워가고 넓혀가야 될 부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좀 그렇게 넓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만 봐도 오늘 뭐 안 됐어도 그냥 즐겁게 할 수 있잖아요. 뭐 오늘은 좀 쉬엄쉬엄 해도 되나 보지 뭐. 쉬엄쉬엄 하는 날인가 보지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좀 넓은 마음으로 할 수도 있는데 막 혼자 막 왜 안 와? 물론 이렇게까지 똥줄 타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에게 극적이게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아, 왜 이렇게 콜이 안 와? 아, 나 빨리 이거 빨리 해가지고 이거 지금 하고 싶어. 아, 뭐 요런 마음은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렇다. 어쨌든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더 뭐랄까요, 여유롭다라고 해야 되나? 뭐 여유로운 건 아니지. 좀 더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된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1초 기다렸으면 지금은 한 2초 정도? 1초 정도는 더 기다릴 수 있는. 100% 늘어난 거 아닙니까? 1초 기다릴 수 있었던 사람이 1초를 더 기다리게 된 거는 100%가 늘어난 거잖아. 내 스스로 굉장히 박수 쳐줄 만하다. 이게 괜찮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렇게 막 오면서 들었던 생각이 제가 예전에 이제 라이브 했던 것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또 녹화 안 하고 들어오네요. 녹화하고 들어오라 그랬죠. 열고 녹화하면 뭐해요. 들어오기 전에 녹화하고. 그렇지요. 들어오세요.
아빠,
아, 목말라요. 근데 아빠 영상 찍고 있어 조금 기다리세요. 알겠죠? 좀 기다릴 수 있지? 언니한테 물 달라고 할게. 열매야, 루다 물 좀 챙겨줘. 화장실 갔다가.
아빠, 나 시야
루다, 손 빨면 안 돼요. 너 그 손에 지금 색연필 묻었으면서 그 손을 입에다 집어넣으면 손에 색연필 벌레 들어가가지고 너 아파. 그래도 되겠어? 안 되겠지. 얼른 언니 기다렸다 손 닦고 물 마셔. 얼른 나가 있어. 아빠 영상 찍고 가.
또 시야 어제 기다렸다가 시야
알겠어. 시원한 물로 달라고 할 테니까 얼른 나가세요. 아빠 이제 마무리하게 이것도. 얼른 가.
<laughs> 가지야와.
<laughs> 알겠죠. 어쨌든 좀 성장을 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얘기, 아, 이 얘기를 한 게 아니지. 아, 생방송 하던 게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막 뭐 별거 없어도 그냥 즐거웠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랑 이러쿵저러쿵 얘기하고. 근데 요즘에 나를 보면은 대화하는 거를 좀 어렵게 느끼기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이 생방송할 엄두가 안 나요. 생방송할 시간도 없어. 일단 뭐 무편집 하듯이 그냥 5분 10분 이렇게 생방송 할 수도 있는데 아무도 없으면 어떡해. 5분 10분 동안 <laughs> 했는데 그럼 대화를 하려고 켰는데 아무도 없어. 그럼 지금이랑 크게 다를 게 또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또 생각이 많고. 아무튼 나중에 진짜 라이브로 한번 하긴 해야 될 텐데 계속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무편집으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라이브나 마찬가지긴 한데 여러분들이 없을 뿐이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있는 거잖아. 뭐야 이게? 없는데 있고 있는데 없고 뭐지?
여러분들 닌자야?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이 화면 바깥에 있잖아요. 내가 그냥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아무 말이나 하고 있으면 되게 이상한 사람이지만 화면을 보면서 보실 여러분들, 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얘기하면 이상한 건 아니니까. 아무튼 그렇게 크게 또 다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이거 언제 한번 시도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런 것 같아요. 왜 새로운 일을 시도할 때 사람이 두려움이 앞서잖아요. 예전에 어쨌든 그런 과거의 영광 뭐 이런 것들에 또 가려져가지고 또 나 또 이 왕년에는 또 시청자가 몇 명이었어, 요 기억이 아무한테 없지만 나한테는 있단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또 라이브가 또 이렇게 쉽지 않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아, 나는 그래도 사람들이랑 라이브로 이야기하는 게 좀 더 강점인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아, 오늘 운동도 한번 또 이렇게 한번 당하고 이렇게 <laughs> 아차, 아차차 뭐 이렇게 한번 텐션을 끌어올려 봤습니다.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아무 말 대잔치를 해봤어요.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막 이렇게 쓰고 하기도 좀 그렇고, 어차피 조회수가 비슷하다면 여러분들에게 더 날 것 그대로도 <laughs> 한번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진짜 회를 쳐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생선을 갖다 드린, 물에서 꺼내가지고 이제 바로 이제 그냥 여러분들한테 갖다 드린 그런 상황인데, 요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조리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맛있게 드시고 재밌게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야, 내가 이거 구독해야 되나 싶긴 하죠. 그래도 또 구독 눌러주시면 조금씩 조금씩은 늘지 않겠어요? 점점 없어져가 0명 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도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열댓 명 계시니까 10명, 한두 명은 남겠지. <laughs> 그 10명은 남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꼭 눌러주셔서 좀 좋은 결과가 올 겁니다. 분명히. 미래는 항상 밝고 창창한 거잖아. 또 더 좋은 미래가 올 거니까 같이 해주세요. 같이 함께. 댓글도 이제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이 없으면 안타까워요. 왜냐면 제가 댓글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을 꼭 남겨주시면 제가 읽고서 꼭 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은 지금 구독자도 줄고 있는 상황에 멤버십은 뭐 엄두도 안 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멤버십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호민이었고 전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